네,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 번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. 어, 이 전, 백 이하의 자연수가 전체 집합이죠. A는 홀수입니다. 음, 그래서 A를 이제 우리가 원소 나열법으로 써보면 이런 거죠. 일, 삼, 오, 칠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. 그 다음에 B는 칠의 배수죠. B는 칠의 배수. 칠의 배수면 칠, 십사, 십일, 어, 그 다음에 뭐, 어, 뭐야, 어, 미쳤나? 십일이 왜 나와? 이십일이죠. 이십일, 어, 이십팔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이게 이제 A란 B란 집합인데 엔에이와 B를 구하라라고 돼 있죠. 여러분 엔에이와 B는, 엔에이와 B는 당연히 우리가 공식대로 다음과 같이 쓰죠. 엔에이 플러스 엔비 한 다음 빼기 엔에이 교집합 B다라고 쓰실 수 있어요. 됐죠? 음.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엔에이부터 천천히 한번 구해 보셔야 돼요. 엔에이. A는 홀수 아닙니까? 따라서 엔에이는 오십입니다. B에 백까지 오십 개. 그 다음 엔비, 엔비는요, 엔비는, 어, 뭐예요? 칠의 배수잖아요. 칠의 배수면 삼, 칠, 사, 칠, 열네 개죠, 열네 개. 어, 그죠? 백을 뭘로 칠로 나누면 열네 개 나옵니다. 근데 이제 두 개 교집합이 있어요. 엔에이 교집합 B. B를 구해야 돼요. 교집합 누구냐면 바로, 어, 칠의 배수이면서 동시에 홀수여야 돼요. 칠, 이십일 이렇게. 맞아요? 음. 그럼 이제 우리가 칠의 배수를 쭉 하면 나열하다 보면 칠의 열네 배수, 십사 배수, 십사 배수가 이제 결국 백보다 아주 작은 바로 구십팔이 되거든요. 그러면 칠의 몇 배수까지 가야 되느냐? 칠의 일 배수, 삼 배수. 그래서 일, 삼, 오, 칠, 구, 십일, 십삼까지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모두 일곱 개다라고 셀 수 있어요. 손가락으로 쓰는 게 제일 빨라요. 그래서 얘는 일곱 개다라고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는 요놈 두 개 더해서 얘를 빼시면 돼요. 빼면 오십칠이다라는 답이 나오겠죠. 그죠? 그래서 오십칠, 오 번이 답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네요. 네, 그럼 수고하셨습니다.